우리가 살아가는 자리에서요, 우리는 낙심할 일들이 참 많습니다. 세상의 것은요, 하나 둘 하나 둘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영원할 것 같았던 관계들도 하나 둘씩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뭐 우리에게 있으면 할아버지, 할머니부터 시작해서 어머니, 아버지에 이르기까지, 또한 형제나 가끔 가다간 더 큰 절망의 자리로 자녀를 먼저 보내기도 합니다. 사람을 잃었을 때의 그 낙심과 상심이 얼마나 큰지 몰라요. 여러분, 이삭이 아브라함 백 세에 얻은 아들이었습니다. 얼마나 사랑을 받았을까요? 여러분이 지금 육십, 칠십 되어서 손주만 봐도 그렇게 이쁜데 백 세가 된, 백 세가 되어 아들을 낳았으니 그 아들이 얼마나 어여뻤겠습니까? 특별히 사라의 입장에서는요, 아마 자신의 전부를 내주어도 아깝지 않을 만큼 이 아들 이삭을 진심으로 사랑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엄마 사라가 죽었습니다. 여러분, 이삭에게 있어서는 이거보다 더 큰 고통과 아픔의 자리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상실을 경험하면, 갑자기 결핍을 경험하면요, 넘어지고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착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직장 생활하다 보면 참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나와 같이 일로 엮여져서 그 사람의 시간을 내가 빼앗거나 그 사람이 집중해야 될 것들을 나로 인해서 손해를 보거나 그 사람이 나로 인해서 불편해지잖아요. 그럼 사람은요, 아무리 착한 사람이라도 금방 바뀝니다. 누군가 내 것을 가져갔다는 거 하나가 그 사람의 마음을 어렵게 만들고 맙니다. 뭐 저도 그러더라고요. 어, 이 사역을 하다 보면 내가 하는 것이 있고 또 다른 사역자들이 하는 게 있고 다른 성도들이 하는 게 있는데, 누군가가 어떤 문제가 생겨서 뭐 그 일을 갑자기 하려고 하다 보면 제 시간을 빼어서, 제 시간을 빼어서 해야 되거나 제 물질을 빼어서 해야 되잖아요. 그럼 그때 되면 갑자기 굉장히 마음이 어려워질 때도 있어요. 특별히 내게 가장 귀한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잃었을 때에 그 마음을 헤아릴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늘 본문의 말씀은 낙심의 자리에서 모든 것을, 모든 것이 끝났다고 하는 자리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여기서 여러분 육십이 절 말씀 보면 그때의 이삭이 브엘라 헤로이에서 왔으니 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어, 지금 이삭이 브엘라 헤로이에서 왔다라고 이야기해요. 성경에서는 그가 굳이 있었던 장소를 이야기합니다. 브엘라 헤로이는 어떤 자리예요?
하갈이 이스마엘과 함께 어, 쫓겨나 죽을 뻔했던 곳에서 하나님이 샘을 발견하게 하시고 다시 돌아가라 했던 브엘라 헤로이, 어, 나를 보시는 살아있는 자의 우물이란 뜻입니다. 근데 이것을 우리가 직역하면 그냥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다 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낙심의 자리에 있을 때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살피신다라는 것을 놓치지 말아야 돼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그 하나님을 놓치면 나를 살피신다는 거예요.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가 큰 고통과 결핍을 경험하는 그 순간조차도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왜 보고 계실까요? 여러분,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가 아이가 막 뒤뚱뒤뚱 걸어서 넘어질 것 같은데 그걸 보고 있다는 건 뭘 이야기하는 거예요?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어떤 일이 생길 때 훅 다가가서 일을 해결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의 삶의 자리를 하나님이 살피신다. 여러분, 이 믿음을 놓치지 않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살피시는 하나님을 묵상해야 돼요. 그래서 육십삼 절 보세요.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라고 되어 있어요. 묵상했다. 여러분, 참 이 이삭의 모습이 참 귀한 거예요. 여러분, 이삭은 부자입니다. 아버지 아브라함 부자거든요. 독자예요. 아마 하고 싶은 건 다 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삭은요, 탈선하지 않아요. 일탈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람, 세상의 사람들은요, 공허하고 힘들면 세상의 것으로 무언가를 채우려고 해요. 돈으로 쇼핑하면서 또는 자기의 시간을 즐기면서 무언가 그걸로 하면 채워지겠지. 하지만 여러분, 인생의 결핍의 자리는, 특별히 생명과 관련된 결핍, 끊을 수 없는 고통의 자리는요, 세상의 것으로도 채울 수 없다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여행 가면 해결이 될 것 같으세요? 여행 가면 어떠세요? 여행 갔다가 꼭 제가 말씀드렸죠. 인천공항에 도착하면 어때요? 아우, 빨리 집에 가서 자야겠다. 빨리 씻고 자야지. 집에 가서 라면이나 하나 끓여 먹어야겠다. 아니면 된장찌개 한 그릇 먹어야겠다. 아니 뭐 일상 여기서 그냥 하던 것들이 여행 갔다 오면 막 그리워지죠. 왜 그래요? 피곤하고 힘들어서 그래요. 노는 것도 피곤합니다. 쉬는 것도 어려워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에게는요, 아, 어디 가서 놀다 온다, 어디 가서 쉬어야지, 어디 가서 맛있는 거 먹어야지, 어디 가서 어디 가서, 여러분, 그게 결코 인생에 편안함을 주지는 않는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믿음의 사람에게는요, 그 모든 낙심과 결핍과 아픔의 자리를 뭐가 채웠는 거예요? 하나님께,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 묵상하는 시간, 우리 큐티죠. 콰이어트 타임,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나의 마음을 내어드리는 시간. 여러분, 그 묵상의 자리가 믿음의 사람에게는 빨리 그 아픔과 고통의 자리를 헤어나올 수 있고 또는 그 자리를 견딜 수 있는 자리라는 것을 여러분 놓치지 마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요, 힘들 때는 여기 나와야 되는 거예요. 기도하러 와야 되는 거예요. 의지를 가지고 나와야 돼요. 아픔을 가지더라도 나와야 돼요. 하나님은 나를 살피신다. 하나님 앞에 가야 해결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을 원망하던, 하나님께 탄원을 하던, 하나님께 고자질을 하던, 하나님 앞에 서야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온전한 평강이 있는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사역을 하다가요, 지치고 고날 때가 참 많습니다. 어, 특별히 사람에게 상처받았을 때, 여러분 그때는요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뭐 공황장애, 뭐 대인기피증 좀 이해가 됩니다. 아니 저처럼 이렇게 건강한 것 같은 사역자도요, 여러분 이 사람 저 사람에게 치이고 이해할 수 없는 상황으로 몰리잖아요. 그러니까 힘들어지더라고요. 특별히 같은 목회자들 안에서 어, 굉장히 마음이 어려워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요, 사람을 만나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억울하고 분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요, 이 교육자들이 모여있는 곳에 갈 수가 없어요. 올라가다가도 그 사람을 지나서 보기만 하면 막 몸이 막 반응을 하기 시작합니다. 막 분이 일어나고 화가 일어나요. 예배를 드릴 수가 없어요. 앉아있으면 네가 목사냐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막 분합니다. 이걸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특별히 뭐 아내에게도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아내에게 이야기해봐야 뭐 이런 목회를 잘 알지도 못하고 또 누구에게 이야기합니까? 그때 새벽에 제단에 가서 그냥 머리를 숙이고 있는 겁니다. 처음에는 기도도 안 나와요. 안 나옵니다. 아무것도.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러다 일어나서 그냥 나오기도 하고, 또 그렇게 하루하루 가다 보면 어느 날부터는 입이 좀 터집니다. 그래서 막 원망하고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내가 뭘 잘못한 게 있다고 하면서 하나님께 따지기 시작해요. 하나님, 왜 저한테 이런 상황을 주십니까? 제가 제 시간과 제 물질 내어서 최선을 다해서 주님 섬긴 것밖에 없는데 주님 왜 저한테 왜 그러십니까? 라고 묻기 시작합니다. 시간이 지납니다. 기도가 또 바뀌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때 주신 말씀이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겨라. 너에게 주어진 그 악을 악에게 지지 말아라. 선으로 그 악을 이겨봐라 라는 말씀이었어요. 그 시간을 견디다 보니까 또 하나님 주신 자리가, 아, 이 자리가 나에게 결코 내가 악해서 주는 자리가 아니라 내가 나를 더욱더 성장시키려고 주신 자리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어떻게 일하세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의 삶의 자리가 늘 아, 뭐 예수님 믿고 찬송 부르고 예배하면 늘 좋은 것 같지만 그러지 않아요. 오늘 육십오 절에 보면 리브가가 얘기하죠. 종들에게 말해야 돼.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 마주오는 자가 누구냐.
여러분, 배회하다는 게 뭐예요? 방황하고 막 저 사람 뭐 아무 생각 없이 돌아다니는 사람 같고 미친 사람 같은데 저 사람 누구냐라고 물어보잖아요. 자기 남편이지만 참 안쓰럽게 보였나 봐요. 이삭, 이 리브가의 눈에도. 여러분, 우리 믿음의 자리가 늘 찬란하고 아름답고 좋은 자리만 있는 게 아니에요. 때로는 이런 고민과 아픔과 상처가 있는 자리예요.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건 뭐예요? 살피신 하나님을 놓치지 않고 묵상의 자리를 붙들고 있다 보면 그냥 꾸역꾸역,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 표현이. 그런데 그래도 나와야 돼요. 그래도 힘들고 어려울 땐 딴 데 가지 마셔야 돼요. 이 자리에서 그냥 앉아 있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하나님하고 결정을 해야 돼요. 하나님과 결, 별 담판을 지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모든 인생의, 이 모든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다른 것은 답이 안 나와요. 하나님 앞에 나와야지만 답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있다 보면 여러분, 아, 알게 되는 거예요. 나의 어려움과 고난의 자리가 결코 하나님 나를 미워하시거나 내 죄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우리의 원죄, 죽을 수밖에 없는 죄도 자기 아들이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시면서까지 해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무슨 죄인이라고 우리 죄 때문에 우리를 괴롭히시겠습니까? 그게 아니라 우리를 만나고 싶고 우리, 우리가 교제하고 싶고 내가 하나님의, 하나님을 부르는 것을 듣고 싶으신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삭이, 이삭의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뭘 준비하신 거예요? 리브가라고 하는 이 여인을 준비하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위로가 되는 하나님의 사람을 붙이십니다. 육십칠 절 마지막 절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사실 어, 어머니로 인해서 받은 상처가 컸고 아마 그가 묵상했던 모든 내용은 하나님, 하나님 왜 저희 어머니를 데려가셨습니까? 라는 굉장히 결핍에 대한 상처였을 것 같은데, 하나님이 그의 자리를, 엄마의 자리를, 어머니의 자리를 아내 리브가로 대신해서 위로를 받게 하시기 위한 모든 과정. 여러분, 이제 우리는 알아요. 우리는요, 이 표현이 전지적 작가 시점에서 이 본문을 보는 거예요. 전지적 모든 것을 알고 있어요. 왜요? 이십이 절에, 이십이 장에 아브라함 이삭을 바칠 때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준비하세요? 리브가가 태어났다는 것을 야곱에게 알게 하시는 이십이 장 마지막 절에 어, 이 이삭을 잡, 잡는 그 순간의 마지막이 바로 리브가의 가문에 대한 소개를 성경은 기록합니다. 우리도 읽으면서 알게 되는 거죠. 아, 리브가 등장, 등장하네. 왜요? 이십삼 장에 사라가 죽게 됩니다. 사라가 죽었을 때 가장 큰 충격을 받을 게 이삭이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러자마자, 그러자 이십사 장에 아브라함에게 명해서 이 종을 통해서 이 리브가를 데려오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상처받는 모든 포인트 포인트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남겨두시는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둘러보세요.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이 위로를 얻기 위해서 필요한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무엇이에요?
육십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십칠 절 시작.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보세요 여러분, 뭐가 필요합니까? 사랑해야 돼요. 이 얘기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반응하라는 거예요. 아내 리브가를 주었으니까 여러분 이삭이 그 아내를 아내로 삼고 사랑했다는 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겨라. 여러분, 이기라는 건 뭐예요? 하라는 거예요. 선을 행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을 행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막 낙심하면 아무것도 하고 싶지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묵상하는 사람에게 기회가 주어졌을 때는, 또 내게 그런 사람들이 주어졌을 때 사랑하는 겁니다. 제가 그때 어려웠을 때 가장 힘들 때 맡았던 그 부서가 이제 시니어 부서였습니다. 어르신들. 여러분, 아 이걸 왜 내가 나, 내가 이걸 해야 되나? 뭐 죄송합니다. 지금은 너무 행복한 자리였지만 그때는 젊은 어, 젊은 사역자에게는 막 청년부 하다가 갑자기 뭐 어르신들 하라고 하니까 좀 당황스럽긴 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내게 맡겨진 그 자리, 그래도 내게 사역이니까 낙심할 겨를이 어디 있습니까? 또 열심히 사역해야죠. 가서 그 자리를 섬기니까 여러분, 그 자리에서요 얼마나 큰 위로가 있는지 몰랐어요. 하, 막 백삼십 분에 백 명의 권사님들과 삼십 명의 장로님들, 안수집사님들이, 은퇴하신 분들이 다 앉아서 예배하는데, 여러분, 저는 지금도 아마 제가 뭐 제가 이 땅을 떠나는 그날까지 그때만큼 제 뭐 설교의 감동과 감격과 이 반응이 없어요. 그때는 뭐 할렐루야 하면 막 백삼십 분이 아멘! <laughs> 전부 다 한가락 하시는 성도분들이잖아요. 전부 다 막 교회 막 다 권사님들이시고 다 막 원로 장로님, 막 은퇴 장로님, 전부 다 안수 집사님들이시니까 칠십 넘어서까지 믿음 생활 잘하셨던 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말씀 한 구절 한 구절마다 막 오늘도 여러분 함께 할 좀 있습니다. 막 아멘! 막 이러고 막 뭐 거기 권사님 찬양인도 하시 올라와서 우리 목사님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고 막 통성으로 기도하시고, 그때 제 마음에 하나님 어떤 마음 주셨는지 아세요? 봐라 재윤아, 너 사랑받기 위해 보낸 자리다. 사랑 많이 받아라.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묵상한 자리에 주시면 이 또한 하나님이 내게 사랑을 하고 주신 자리로 여기고, 사랑하면은요 하나님 뭘 주세요? 위로를 주시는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이전에 결핍이었던 모든 것들을 다시 완벽하게 채우시는 오늘 브엘라해로이 살피시는 하나님을 여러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자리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늘 우리를 위로하시길 원하고, 하나님들 우리를 바라보시며 하나님들 우리와 함께 하시길 원합니다. 그 하나님을 놓치지 않는다면 결핍과 아픔과 부족을 느끼는 모든 자리 자리마다 하나님이 가장 좋은 곳으로 채워주시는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아이들이 자라요.
우리 교회 아이들도 그래요. 아유, 저 어렸을 때 저거 어떡할 거야, 저거 어떡할 거야 했던 애들이 있어요. 한 육 년 전만 해도 막 아이고 쟤는 어떡하나, 쟤는 어떡하나. 여러분 그냥 그 자리에서 버티고 아이 그냥 유치부, 초등부, 중고등부 이렇게 가니까요, 아이들이 달라져요. 시간의 문제일 뿐이었어요. 그건 나의 기우와 나의 염려일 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이요, 그 자리 힘들고 어렵지만 그 부모가 믿음으로 버티면 여러분 자녀는요 그 믿음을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은요 반드시 좋은 상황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처음에 왔을 때 제일 걱정되는 게 저희 아이들이었거든요. 아, 이 아이들이 그 좋은 교회에서 좋은 환경에서 제자훈련까지 잘 받고 매일 교회 가는 게 즐거웠던 아이들인데 아, 여기 와서 어떡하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처음에 와서는 첫째, 둘째는 막 자기는 다시 다니던 교회로 가겠다고, 자기들 갈 수 있다고. 아빠가 담임 목사야. <laughs> 니네가, 니네가 어딜 가니? 아빠가 이게 담임 목사인데 여기 있어야지. 아, 갔다 와서 막 나 아빠 목사만 아니었으면 나도 교회 안 가는 건데 어, 다른 집 애들은 그냥 안 오고 싶으면 안 오는데 왜 나한테만 그런지 모르겠다고 하고 막 그랬던 아이들이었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좀 상하고 아 어떡하나라는 생각이 들죠. 근데 여러분 지금은요 가지 말라고 해도 간 데가 교회고 들어오라고 해도 안 들어온 데가 교회입니다. 믿음의 자리에서 또 있다 보니까요 이 아이들이 하나하나 하나씩 깨우쳐가요. 자기의 삶의 자리를 조금씩 만들어 가더라고요. 여러분 우리의 삶의 자리가 여전히 힘들고 어려워도 여러분의 믿음의 자리에 여러분 서 있으면 그 믿음은 반드시 여러분을 위로와 평강의 자리로 인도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낙심한 채 이 자리에 왔다면, 오늘도 갈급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왔다면 여러분 이 자리에서 다 괜찮아요. 그냥 머리를 박고 아무 말도 안 해도 하나님은 보고 계시고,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하나 하나 눈물을 흘릴 때마다 하나님은 땅에 떨어지는 그 눈물 한 방울 한 방울을 기억하시고 반드시 갚아주시며, 여러분이 지치지만 않는다면, 하나님과 손을 놓지만 않는다면 하나님 그 손을 부여잡고 반드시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며 위로해, 위로해 주시는 분임을 여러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혹시 이 새벽에 결핍과 아픔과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나아온 하나님의 자녀가 있다면 오늘 이삭이 어머니 사라를 잃고 가장 큰 결핍으로 인해 무너지는 그 자리에서도 여전히 그 이삭을 살피시는 하나님, 그 이삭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묵상의 자리, 하나님과 대화의 자리, 말씀과 기도의 자리에 놓치지 않으며 그 자리에 있다가 마치 그래도 미련한 사람처럼 보이나 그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위로자들을 만나게 하시고 아버지, 그 가정에 필요한 것이 바로 주신 은혜에 대한 우리의 반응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넘어지지 않고 네게 허락하신 공동체 마음껏 사랑하게 하시며 아버지, 힘들고 어렵더라도 한 발 내디디며 나아갈 때마다 더욱더 위로와 평강으로 채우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이 자리를 기억하시며 늘 가장 좋은 것 주시고 언제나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시간 기도하실